네, 수업할 때 오랫동안 서 계시는 선생님도 있을 것 같고요. 학생들을 위해 방문하는 선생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 선생님들을 위해 종아리 순환운동법을 배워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쌤오브쌤 선생님들의 선생님 운동 전문가 김아영입니다. 네, 수업할 때 오랫동안 서 계시는 선생님도 있을 것 같고요. 학생들을 위해 방문하는 선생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이동 시간이 길어지면서 오랫동안 서 있으면 어, 발에 불편감도 있을 수 있고 하체 부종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런 선생님들을 위해 종아리 순환운동법을 배워보도록 할게요. 네, 첫 번째는 종아리 근육인 비복근 스트레칭이에요. 주변에 계단이나 모서리 쉽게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저는 오늘 의자를 이용할 거고요. 이 계단 모서리 부분에 발 앞꿈치를 대주세요. 앞꿈치 댄 상태에서 천천히 뒤꿈치를 아래쪽으로 꾹 눌러서 내려주세요. 그러면 종아리 부분에 스트레칭 되는 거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여기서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반대쪽 해볼게요. 앞꿈치 반 대주시고 뒤꿈치를 아래쪽으로 꾹 눌러주세요. 또 다리 반대쪽으로 바꿔볼게요. 다시 앞꿈치 반 대주시고 뒤꿈치 꾹 눌러서 내려주세요. 선생님들이 수업하다가 아마 짝다리 짚는 경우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짝다리를 많이 짚는, 체중 지지를 많이 한 다리에서 더 타이트함을 느낄 수 있으니까 어느 쪽에서 더 타이트함이 느껴지는지 체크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한 번씩 더 해볼게요. 네, 두 번째 동작은 종아리 스트레칭과 동시에 하체 근력을 강화할 수 있는 동작이에요. 다리 한쪽을 앞으로 빼주시고요. 다리 한쪽을 뒤로 빼주세요. 뒷다리는 뒤꿈치를 꽉 눌러주시고 앞다리는 무릎을 천천히 앞으로 굽혀주세요. 이때 자세 유지해주시고 기다립니다. 다리 한번 바꿔볼게요. 다리를 앞뒤로 좀 좁게 쓸 경우에는 뒷다리가 충분히 스트레칭 되지 않으니까 충분히 넓게 쓰세요. 어, 앞다리는 근력 운동하는 건데 힘이 약할 경우에는 선생님들이 벽을 잡고 하시면 강도가 낮아져요. 그래서 밸런스가 좀 안 잡힌 선생님들은 벽을 이용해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한 번 더 반복해 볼게요.
세 번째, 누워서 하는 뒷다리 스트레칭입니다. 스트레칭할 다리를 깍지 껴주시고요. 천천히 무릎을 펴주세요. 발목을 밀었다가 당겼다가 반복해줍니다. 어, 장시간 서서 수업하시는 선생님들은 아마 부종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심장보다 높게 올려서 스트레칭하는 방법들이 다리에 도움이 되고요. 자, 바꿔서 스트레칭 해볼게요. 다시 뒷다리 깍지를 껴주시고요. 무릎을 천천히 펴주세요. 다리가 잘 안 펴지시는 선생님들은 저처럼 이렇게 쫙 안 펴셔도 돼요. 살짝 굽히셔서 하셔도 되고요. 발목 움직여줍니다. 한 번씩 더 반복해 볼게요. 다리를 안쪽으로 이동할게요. 여기서 천천히 발목을 원 그리듯이 돌려주시고요. 이때는 스트레칭하는 부위가 약간은 바뀔 거예요. 반대쪽 해볼게요. 무릎이 잘 안 펴지는 선생님들은 그냥 살짝 굽히고 하셔도 돼요. 더 안쪽으로 이동합니다. 원 천천히 그려주시고요. 오늘 배운 하체 스트레칭 어떠셨어요? 많이 뻐근한 분들도 있었을 것 같은데요. 오래 장시간 서서 수업하는 선생님들은 어, 퇴근 후에 누워서 하는 스트레칭을 많이 반복해 주시고요. 하체 근력이 좀 부족한 선생님들은 서서 하는 동작들을 많이 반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쌤오브쌤 선생님들의 선생님 운동 전문가 김아영이었습니다.